안녕하세요 여러분, 자또TV의 진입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저번 영상에서 이 자전거 한 번 더 보여드리겠다고 말씀드렸었죠? 네, 바로 키후의 폰드라는 16인치 바퀴가 달려있는 미니벨로입니다. 이 자전거를 제가 작년 여름에 강원도 경포대 쪽 가져가서 탔던 적이 있어요. 해안도로 그냥 슬슬 바람 쐬면서 타려고. 그런데 자전거 처음 타시는 분들은 모르시겠지만 이런 자전거를 세컨으로 타시려는 분들은 딱 타보시면 알아요. 야, 이거 속도 진짜 안 나는구나 라고 말이죠. 애초에 이런 자전거들은 굉장히 작게 접어서 차에 넣고, 그리고 여행지에 가서 그냥 간단하게 살방살방 타는 그런 재미가 가장 뛰어난 그런 자전거입니다. 그런데 속도 욕심이 좀 나기 시작하면 굉장히 부족함이 많이 느껴져요. 그래서 아주 저렴한 비용을 들여서 진짜 뛰어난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는 아이템을 소개를 해드릴게요. 바로 이 자전거는요, 이미 업그레이드가 끝난 건데 이 부분 우리 보통 sprocket이라고 알고 있죠? 이거는 freewheel이라고 하는데요. 11에 28짜리 freewheel입니다. 원래 달려있던 거는요, 이렇게 생긴 14에 28 freewheel입니다. 14라는 거는 가장 작은 기어, 이 기어에 걸려 있을 때 속도가 가장 빠르게 나는 건데요. 이 기어의 숫자가 작을수록 더 빠른 속도를 낼 수 있습니다. 이게 freewheel이라고 불리는 이유는요, 이거 자체가 이렇게 공회전을 해요. 이 7단짜리 이하는 이런 방식을 가장 많이 사용하고요. 그리고 8단 이상의 제품들은 free body라고 해서요, 공회전하는 부분이 이 기어 sprocket에 있는 게 아니고 여기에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free body라고 하죠. 그래서 이런 구조 차이도 있고 해서 7단이랑 8단이랑 경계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8단 이상으로 넘어갈수록 자전거 가격이 비싸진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자, 그래서 이거를 달았을 때 어떤 느낌이냐, 제가 이 데이터 테이블을 간단하게 보여드릴 건데요. 이 자전거를 이렇게 세팅했을 때 가장 속도를 낼 수 있는 48에 11T에 걸었을 때요, 5km를 주행한다면 평균 80 cadence, 페달질 1분에 80회를 한다는 뜻입니다. 그렇게 가면 약 12분 5초 정도 걸리는 것으로 데이터가 나오고요. 그리고 이 순정을 꼈을 때 가장 빠른 기어를 놓아도 5km를 cadence 80으로 가면 15분 23초가 나온다는 데이터 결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5km에 3분이 넘게 차이 난다. 진짜 차이 많이 나는 거거든요. 제가 이 테스트를 위해서 매장 앞에서 한 5분 정도 주행을 해봤는데요. 진짜 편해졌어요. 그냥 무거운 기어 놓고 슬슬 밟으면 힘 많이 안 들이고도 속도가 꽤 나오니까 탈만한 자전거가 됐다. 그래서 이걸 달았을 때 아까 같은 비슷한 속도가 나오려면요, 최소 100 cadence 정도 밟아줘야 돼요. 이걸 켰을 때 100 cadence면은요, 일반적으로 이런 자전거를 처음 사서 타시는 분들에게는 굉장히 이 페달질하기가 100cadence 밟는 게요, 쉬운 게 아니에요. 그래서 이거 하나만 바꾸면 진짜 속도 내기가 편해지고 적은 cadence, 분당 많은 회전수의 페달질이 아니어도 어느 정도 속도를 내기에는 적합한 그런 자전거가 됩니다. 아쉬운 거는 이런 제품들을 국내에서 공식으로 판매하는 업체는 없는 것 같고 다 해외 직구, 대행 뭐 이런 것들만 있더라고요. 저도 물론 그걸 통해서 직구를 한 건데 여러분들 보여드리려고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 원래 예전에는 시마노에서도 부품이 나왔었는데 지금은 아마 안 나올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 freewheel이라는 부품은 제가 써본 바로는 시마노 제품이 가장 내구성이 뛰어나거든요. 왜냐하면 이 안에 이 라쳇 구조가 들어가 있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 각 이빨, cog들의 내구성도 중요하기 때문에 이름이 있는 메이저 제조사의 제품을 사용하면 좋겠지만 이제는 생산을 안 하니까 보통 구할 수 있는 거는 그냥 14에 28 가장 무난하게 쓰이는, 보통 7단짜리 자전거들은 14, 28을 가장 많이 사용합니다. 11에 28을 쓰는 경우는 거의 없어요. 그냥 이런 식으로 업그레이드를 했을 때나 가능한 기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이제 설 명절인데 명절 즐겁게 잘 보내시고 가족들하고 재밌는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분들께 행운이 하나 있는데요. 이 자전거 제가 아까 밖에서 5분 정도 탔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새 제품 가격보다 조금 저렴하게 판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대뿐입니다. 한 대뿐. 그리고 이 업그레이드 된 기어도 같이 보내드릴게요. 그리고 순정 부품 빼놨던 것도 같이 넣어서 다 한 번에 보내드리겠습니다. 구매하셔도 설 연휴 이후에 발송이 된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가 진짜 끝입니다. 안녕.